새벽 다섯 시 오십 분 기상. 아침으로 닭가슴살 볶음 만들어요. 커피도 한 잔 내려줍니다. 간단히 먹는 아침 식사예요. 오늘은 여행 가는 날. 일단 주말 아침 부업을 가야 해요. 열심히 주말 오전 일을 마치고 짝꿍과 서산으로 출발합니다. 분명 여섯 시 도착이었는데 차가 너무 막혔어요. 세 시간을 달려 저녁 먹으러 온 김추일 수제돈가스. 네이버 검색해서 찾아온 곳이에요. 치즈 모듬 정식으로 주문했는데 이거 일 인분 맞아요? 양도 많고 돈가스도 맛있어서 든든하게 배 채우기 좋았어요. 내돈내산 돈가스 맛집 인정입니다. 바로 옆에 해미읍성 구경하러 갔어요. 삼월 십월까지는 밤 아홉 시까지래요. 노을지는 해미읍성의 풍경이 정말 예뻤어요. 카메라 앞에만 서면 뚝딱이가 되는 우리. 주말 오전에 부업을 한 이후로는 당일치기 여행만 다녀왔어서 오랜만에 일 박 이 일 여행이 더 귀하고 소중했어요. 내일은 오랜만에 늦잠을 자보고 태안으로 이동할 계획입니다.